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루키스톤 십사 케이 미니 통통 하트 목걸이는 가볍고 심플해 데일리 착용에 적합합니다. 반짝이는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체인 길이 조절이 가능해 개인 맞춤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사랑스러운 하트 펜던트가 눈길을 끌어 정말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Youmi 패션 네잎클로버 목걸이는 독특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을 지니고 있어 누구에게나 잘 어울립니다. 착용감이 우수하며 선물용으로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Youmi 여성 십사 케이 도금 나비 목걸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로즈 골드 색감이 돋보이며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. 편안한 착용감과 튼튼한 체인으로 선물용으로도 완벽합니다. 이 위입니다. Youmi 십사 케이 로즈골드 하트 목걸이는 고급스러움과 세련됨을 자랑하며 우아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선물용으로도 아주 적합하고 착용감도 뛰어나요. 일 위입니다. 미니골드의 십사 케이 선샤인 브라이트 코인 이니셜 각인 목걸이가 세련된 디자인으로 추천합니다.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